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쌤투타일러의 로우타일러고요.
네, 쌤투 타일러의 쌤입니다.
어, 오늘은 영화 할 시간인가요? 아마 그럴 거예요.
뭐 아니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더라도 아니에요?
네, 두 번째가 영화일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두 번째가 영화입니까?
네, 네.
그럼 오늘은 그 삼성전자가 구만 원을 갈까?
지금 얼마인가요?
지금 한 육만 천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오만 원 후반에서 육만 원 초반에서.
어, 네네네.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죠. 그걸 알면은 여기서 이러고 있지 않죠.
그렇죠.
네, 예.
아, 삼성전자가 육만 원에서 지금 구만 원으로 돌아갈 것인가, 십만 전자를 갈 것인가.
네, 예.
어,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예측을 하시는데 잘 모르겠고요.
네. 오만 원 초반까지 내려갔었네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네.
근데 사실 코로나 전에 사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어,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사만 오천 원 선까지 있었, 있었었네요. 코로나, 코로나 뭐 전도 아니네요.
맞아요.
이천이십 년이니까.
근데 제 기억에는 그때도 고평가 아니냐.
네. 아,
이게 지금 분할을 해서 사만 오천 원이지 분할 전에는 뭐 한 삼백만 원 돈?
그렇죠.
이백만 원 후반대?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오십분의 일로 그 분할했, 액면 분할했으니까요.
아, 그때도 이제 고평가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제는 육만 원도 싸다고 얘기를 하는.
아,
역시 사람은 어쨌든 그 요새 계속 얘기가 나오는 게 삼성을 검색해 보시면, 삼성전자를 검색해 보시면 티에스엠씨가 나옵니다.
그렇죠.
티에스, 티엠, 티에스엠씨는 Taiwan Semiconductor 어, Manufacture Company 뭐 이런 걸 거예요 아마.
컴퍼니?
그러니까 대만 공사입니다. 대만 반도체 공사.
그렇죠. 대만의 반도체 기업이죠.
거의 국가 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티에스엠씨. 네.
국가에서 엄청난 지원을 받아서 키운 산업이에요. 그 제가 알기로는 창업자분께서 이제 미국에 계시다가 이제 대만으로 들어오시면서 아직도 살아계신 걸로 알고 계신데, 그분이 이제 대만에서 반도체 사업을 시작을 하셨죠.
네. 음,
근데 삼성이랑 티에스엠씨랑 뭐가 다른가 이렇게 자꾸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제일 다른 게 뭐냐면 티에스엠씨는 자체 제작 반도체가 없어요.
음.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를 만듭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를 들면 음, 그래픽카드 반도체잖아요.
네. 네.
제일 유명한 회사가 어디죠?
그래픽카드 엔비디아 뭐 그런 데 있죠.
미국의 엔비디아죠.
예, 예.
엔비디아의 하청을 받아서 엔비디아가 설계도를 넘겨주면 그걸 가지고 제작을 해주는 회사예요.
네. 음. 음.
자기가 반도체를 만들지는 않아요.
네.
그거, 그 분야에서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 칠십 퍼센트를 티에스엠씨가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게 되게 커요. 그 반도체 사업도. 가장 크게 나눌 수 있는 게 뭐냐면 메모리 반도체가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시스템 반도체가 있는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단연 전 세계 일 위는 삼성입니다.
맞습니다.
쫓아올 그게 없어요. 예를 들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뭐야? 예를 들어서 전체 시장이 막 천조다 라고 하면 그 파운드리라고 하거든요.
네. 네.
Fabless 파운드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티에스엠씨가 하고 있는 설계도를 받아와서 제, 그 만들어만 주는 그 파운드리가 예를 들면 사천조 한 네 배 정도?
네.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 시장이 훨씬 더 크다.
그쵸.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크다.
예.
그 메모리 반도체는 중요한데 그거에 비하면 시장이 좀 작다.
네.
그래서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씨 시총이 더 비싸요.
음.
그 이유 때문에. 그 이 위는 누구냐? 이 시스템 반도체 만든 메모리는 삼성이 일 위고 뭐 따라올 자가 없고 전 세계에서.
네.
그럼 시스템 반도체는 누가 이 위냐? 삼성입니다.
아, 그렇죠.
삼성전자가 이 위예요.
네.
전 세계의 십칠 퍼센트를 지금 생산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티에스엠씨의 사업 모토가 뭐냐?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예요.
음.
그게 무슨 의미냐? 만약에 엔비디아라는 그 그래픽카드 회사가 반도체를 맡겼어요, 설계를.
네. 네.
근데 그 설계도를 믿고 맡기려면 같은 제품을 만들어서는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 회사 자체에서 만들 이유도 없어야 되고 딱 그 신뢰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우리가 되게 중요한 설계도를 넘겨주고 물건을 맡겼는데 그게 잘못되면 기업 유출 그 핵심 기술이 유출이 되는 건데 그거를 믿고 맡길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티에스엠씨가 그래서 그걸 모토로 삼는 거죠.
네. 큰일 나죠. 네네네.
우리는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 우리는 무조건 고객이 원하는 대로만 만들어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삼성은 다 만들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자체에 워낙 그 사업부가 다 있으니까.
그렇죠.
예.
뭐 안 만드는 게 없습니다. 삼성전자가.
뭐 핸드폰도 만들고, 뭐 냉장고도 만들고, 다 만들죠, 다 만들죠.
그렇죠. 티비도 만들고 다 만들죠.
예.
반도체가 들어가는 건 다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반도체가 다 들어가는 제품은 다 만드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삼성을 믿을 수 있느냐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맡기는 입장에서는.
네.
제가 알기로는 원래는 애플도 삼성에서 메모리를 갖다 썼는데 이제 뭐 M 시리즈 그 칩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티에스엠씨로 갈아탔고요.
네. 음.
그 전까지는 퀄컴의 그 통신 반도체를 썼는데 이제 그것도 자기들이 이제 자체 설계해서 이제 맡기겠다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게 왜 중요하냐, 반도체가. 이게 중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반도체가 어떻게 중요하냐면 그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대만에 가셨던 그 여성분 이름 뭐죠? 미국의 서열 삼 위?
아, 그 하원.
아, 그 서열 삼 위 그분 성함이 갑자기 얘기 안 나는데 어쨌든 그분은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찾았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때 중국이
낸시 펠로시.
아, 펠로시, 펠로시 장관이었나?
예, 네. 네네.
그 분이 이제 유명하죠. 그 어떤 분이었냐면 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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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트럼프 대통령 시절에 이렇게 무슨 종이 찢는 그 의회에서 종이 찢는 모습으로 유명했던 분인데 그분이 이제 티에스엠씨를 가셨고 삼성전자에는 바이든이 왔죠.
네. 그렇죠.
미국 대통령을 했습니다. 오자마자 간 곳이 평택입니다.
평택. 네.
삼성전자.
네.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이제 삼성 공장이고요. 거기에 이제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는 거거든요. 삼성이 평택에다가. 그게 끝나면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서 또 공장을 짓습니다. 칠 공장, 뭐 팔 공장 이렇게 짓습니다.
네.
예, 문제가 뭐냐면 중국이랑 이제 decoupling을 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게 뭐냐면 중국이 미국이 decoupling을 선언했습니다. 미국이랑. 그게 뭐냐면 더 이상 중국과는 상대를 안 하겠다.
협력을 하지 않겠다.
협력을 하지 않겠다. 근데 그게 맘대로 안 되죠. 이미 한 거의 이십 년을 서로 무역을 하고 살았는데. 근데 확실히 선을 그은 분야가 뭐냐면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네.
이게 반도체가 사실 그 컴퓨터, 우리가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컴퓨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컴퓨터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요즘에 모든 전자제품에 다 들어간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죠, 사실.
모든 전자제품이 다 들어갑니다. 이제.
정말 모든 전자제품이죠, 이제.
심지어는 자동차도 이제 반도체가 없으면 안 돌아가죠.
그렇죠, 그렇죠.
반도체 대란이 그래서 반도체 대란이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왜 이렇게 또 중요하게 생각을 하느냐. 물론 이제 미래 산업에 있어서 앞으로 향후 십 년, 이십 년은 최소 반도체가 없으면 새로운 산업을 이끌어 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간이죠, 근간.
그렇죠.
네.
전기차, AI, 드론, 그다음에 바이오까지 해서 요 사 대가 이제 향후 십 년에서 이십 년 동안 인류가 가지고 갈 산업 기, 기반인데 사실 그거의 모든 것의 핵심은 반도체입니다.
네. 미래 먹거리.
자동차도 전기자동차도 반도체가 없으면 안 굴러가고 우주산업, AI 등등등 반도체가 없으면 안 돼요.
AI. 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뭔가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이제 깨닫기 시작했죠. 반도체가 중요함을. 전쟁에서 이제 점점 중요시되는 게 어떤 거냐면 정밀 타격은 이제 오래됐잖아요.
그렇죠.
정밀 타격을 넘어서서 이제 미사일로 공격을 하는데 미사일과 드론.
그렇죠. 드론이 굉장히 지금 뜨고 있죠.
그렇죠. 드론으로 타격을 해야 되는데 드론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당연히 뭐 그 칩이 들어가야죠.
그렇죠.
예.
드론을 또 조종하려면 그 프로그램을, 그 컴퓨터를 예로 필요하다고 한다면 컴퓨터에도 뭐가 들어가나요?
네네네. 당연히 반도체가 들어가죠.
당연히 반도체가 들어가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요새 말로 하는 게 뭐냐면 옛날에 뭐 에치스 라인이었나요?
네.
요새는 반도체 라인이라고 부릅니다.
음.
미국의 반도체 라인. 그래서 그렇, 그런 평택부터 해서 이제 대만의 어딘가를 이제 지나가는.
아, 대만과 한국의 최전선이 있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의 먹거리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이제 중국은 자기가 자체 생산을 하려고 그랬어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뭐 육십 퍼센트였나? 뭐 자기 자체 생산으로 반도체를 소비하려고 그랬는데 십육 퍼센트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쉽지 않죠. 일단 예.
쉽지 않죠. 이게 한번 뒤처지기 시작하면 쫓아갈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왜 티에스엠씨와 삼성반도, 아, 삼성전자가 이제 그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을 양분하고 있냐면, 그 신문만 읽으시면 아마 삼 나노, 삼 나노 막 이런 얘기 나올 겁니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성공했냐, 뭐 삼성이 성공했냐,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예.
그 중요하긴 한데 사실은 그 그것만 쓰는 게 아니거든요. 뭐, 뭐 칠 나노도 있고 오 나노도 있고 뭐 이렇게 많잖아요. 그 전에 버전들도 아직도 많이 쓰입니다.
네네. 네.
근데 삼 나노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앞으로 향후 이제 고부가가치 사업에 쓰일 반도체들은 점점 나노 단위가 작아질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에 누가 먼저 성공하느냐.
그러니까 어, 얼마나 그 작게 동일한 성능으로 혹은 뭐 더 이상의 성능으로 만드느냐.
더 이상의 성능과 더 바-, 전기를 덜 먹, 덜 먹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고효율이 나와야 이제 성공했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 이 삼 나노를 누가 먼저 빨리 최대한 수율이 높게, 수율이 높게라는 게 뭐냐면 약간 그 제가 이해한 바로 의하면 반도체는 어떻게 주냐면 어, 열 개 주세요 그러면 열 개를 따로따로 해서 주는 게 아닙니다. 판이 하나 있어요.
네.
그 또 이름을 까먹었네. 그냥 계란 한 판이라고 칩시다.
네.
그 내가 오십 개가, 아, 뭐 삼십 개가 필요합니다. 반도체가. 그럼 계란 한 판처럼 주는 거예요. 근데 계란 한 판을 딱 열었을 때 몇 개가 깨져 있느냐가 이게 중요하거든요.
몇 개가 깨져 있느냐. 그렇죠. 맞습니다.
내가 계란 한 판을 만들 수는 있는데 고퀄리티의 계란 한 판을. 근데 이거를 무조건 한 판을 사야 돼요.
단위가 그렇게밖에 안 파는 거죠. 네.
네, 단위가 그렇게 됩니다. 그럼 딱 바, 주인 받아서 이제 까봤을 때 만약 오십 퍼센트가 안 나온다. 그러면 이건 실패죠.
그렇죠.
아무리 고급진 달걀을 만들었어도 반이 깨져왔는데, 근데 누군가는 조금 덜 고급진데 까봤더니 한 세 개 깨져 있더라.
네. 반이 깨져 왔는데. 네.
그럼 이제 어디, 어떤 걸 쓰냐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음.
약간 그런 느낌의 이제 경쟁을 하고 있다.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그래서 다시 이제 질문으로 돌아가서 구만 전자가 갈 것이냐. 아무도 모르죠.
모르죠.
미래를 누가 예측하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사만 원 할 때도 비싸다고 그랬는데 구만 원 가면 얼마나 비싼 겁니까? 근데 앞으로 이제 향후를 봤을 때 삼성전자가 쉽게 죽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갈 수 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갈 수 있죠. 뭐 십 년이 걸릴지 뭐 오 년이 걸릴지 누구 아무도 모르지.
<laughs> 백 년이 걸릴지.
아무도 모르지만 뭐 갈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왜 못 가겠느냐 지금 상황에서.
네. 네.
네, 문제는 약간 어 아니다. 아니 그냥 갈 수 있을 것 같, 갈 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갈 수 있을 것 같고 사실은 이제 삼성 망하면 우리나라 망하죠.
거의 뭐
이제 티에스엠씨급이 됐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아직도 다른 그런 뭐랄까요 국가를 이끌어가는 에, 거의 그 급이 되, 되나서 이제는 반도체 없이는 못 살죠.
네네. 기간 산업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산유국이다.
<laughs> 반도, 반도체를 찍어내는, 네네.
산유국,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진짜 뭐 삼 나노, 이 나노, 일 나노가 중요한 게 여기서 뒤처지는 순간,
주도권 자체를 잃어버리게 되니까.
아, 그 일본이 원래 옛날에는 반도체로 잘 나갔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미국이 다시 일본 반도체랑 손잡기 시작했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아직도 장비가 남아있고 옛날 장비들이, 아니, 그러니까 장비 업체로는 아직도 일본을 못 쫓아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 장비들이 있고 아직 꺼지지 않은 불씨가 있다.
음,
그럼 미국은 이제 중국과 한국을 확보해놨으니 아군으로, 반도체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또 보험을 들고 싶죠. 그래서 일본에 지금 티에스엠씨가 어마어마하게 투자, 삼 조인가 사 조를 투자했는데 그 중에 절반을 일본 정부에서 대줬습니다. 공장 좀 지어달라고 대만 가서.
네.
아, 세상, 세상사 새옹지마입니다. 대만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한번 일본한테 크게 대인 적이 있는데 이제는 아, 그렇죠, 그렇죠.
크게 되었죠. 돈 싸들고 와가지고.
반도체가 그 정도로 중요합니다. 미국도 이제 다시 제가 알기로는 일본 업체들이랑 컨택하면서 다시 그 반도체 산업을 자기들도 키워보려고 하고 있는데 인텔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지금.
네.
근데 쉽지 않다.
음.
왜냐하면 기간 산업이 너무 많이 죽어 있어서 다시 쫓아가는 데는
그렇죠. 이, 이미 뭐 거의 십 년 이상을, 그렇죠, 그렇죠.
십 년 이상 넘었죠. 이십 년이 넘었죠, 거의.
그렇죠.
삼성이 일, 위로 들, 들어선 게 한 이천 년대 초반이니까.
그렇죠. 뭐 소니를 제치고 뭐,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건 너무 옛날이네요. 그 이미.
아, 격세지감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때 신문에 이런 말 나왔었죠. 소니 제꼈다고 막 이렇게 막 할 때 그때 당시 이건희 회장님이 경거망동하지 말라.
아, 그렇죠.
침착해라.
뭐, 뭐 언제나 할 수 있는 얘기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구만전자는 갈 것 같아요. 언젠간 가겠지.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개인의 선택입니다.
아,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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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laughs> 이거는 로우타일러님의 의견이라는 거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삼성전자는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네. 뭐 오늘 어쨌든 뭐 제목은 그랬지만 약간 뭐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그런 반도체, 반도체 산업의 이슈에 대해서 로우타일러님이 한번 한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decoupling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중국이.
네.
그 공장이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중국에.
그렇죠. 네.
근데 미국은 이제 그것도 끊어내고 싶은데 그것조차 끊어낼 수는 없어요.
음. 그렇죠.
왜냐?
사실 세계 인구의 사분의 일이 중국인데요.
아, 그것도 그거고 미국이 그동안 저인, 저금리로 저인플레를 버텨올 수, 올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중국에 그 싼 공산품들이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게 들어오니까.
그걸로 어떻게든 버텼는데 이젠 이거를 끊어내야 되거든요. 근데 세계의 공장은 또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세계의 공장이 되고 싶어하는 나라도 많고요. 그게 인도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네.
다음 주에 또 이제 다음 주는 인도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 로우타일러님의 방송, 어, 매주 목요일마다